안녕하세요. 오늘은 육십 대 자산관리에서 꼭 해야 할 다섯 가지 전략을 알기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 육십 대 인구는 무려 팔백육십만 명에 달합니다. 퇴직을 앞뒀거나 퇴직한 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건 소득입니다. 앞으로 삼십 년, 사십 년을 무엇으로 살아가야 할지 그게 가장 큰 고민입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건 육십 세부터 시작되는 십 년 동안 무엇을 하느냐입니다. 이 시기를 잘 보내면 그 이후의 노후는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. 첫 번째는 건강, 즉 인적 자산 관리입니다. 건강은 모든 자산 운용의 전제 조건이 됩니다. 육십 세 남성 십 명 중 이 명은 칠십오 세 이전에 사망합니다. 반면 또 다른 이 명은 구십이 세 이후까지 살아갑니다. 남은 육십 퍼센트는 대략 칠십육 세부터 구십일 세 사이에 사망합니다. 삶의 불평등이 물질에서 생명 그 자체로 옮겨집니다. 이 생존 격차는 건강관리로만 줄일 수 있습니다. 여기엔 부부의 건강도 포함됩니다. 부부가 함께 건강한 시간은 십에서 십오 년이 전부입니다. 칠십 대엔 한 명이 아프고 팔십 대 이후엔 한 명이 없습니다. 그러니 지금 이 시기가 부부 인생의 골든타임입니다. 이 시기를 의미 있게 보내세요. 두 번째는 자산 운용입니다. 예순 살 전후는 대부분의 사람이 자산이 가장 많을 때입니다. 이 시기의 자산은 눈덩이처럼 굴릴수록 더 많은 자산을 붙입니다. 이때 자산을 너무 보수적으로만 운용하면 오히려 자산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연 오 퍼센트 전후의 수익률을 타겟으로 효율을 높여야 합니다. 적절한 리스크 관리와 수익률의 균형이 필요합니다. 세 번째는 근로소득입니다. 근로소득이 있으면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. 손실이 나도 자산을 인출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. 오이시디 국가들은 퇴직 연령을 점점 높이고 있습니다. 프랑스는 육십사 세, 일본은 칠십 세까지 일합니다. 우리나라도 육십 대 후반까지 일할 수 있는 여건은 충분합니다. 근로소득은 단순한 수입이 아닌 자산의 완충 장치입니다. 네 번째는 자산을 어떻게 소진할 것인지 그 경로를 설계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오억 원을 가진 세 사람의 케이스를 봅니다. 일. 근로소득으로 생활비 충당. 자산은 십 년 뒤 칠억 오천만 원. 이. 근로 플 자산 수익으로 충당. 자산은 십 년 뒤 오억 원 유지. 삼. 자산에서 생활비 인출. 자산은 십 년 뒤 이억 원 같은 육십 세 출발이지만 칠십 세엔 자산 차이가 큽니다. 자산을 보존한 사람은 백 세까지 버팁니다.
인출한 사람은 칠십육 세에 자산이 소진됩니다. 그래서 자산 곡선을 백두산이 아닌 개마고원 형태로 설계해야 합니다. 이를 위해선 일 자산 운용 효율성, 이 근로소득 유지, 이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. 마지막은 국민연금 수령입니다. 대부분의 분들이 정해진 시점에 받으시죠. 하지만 일 년 연기할 때마다 칠 점 이 퍼센트씩 수령액이 늘어납니다. 최대 오 년 연기 시 삼십육 퍼센트나 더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건 매우 강력한 공적연금 전략입니다. 물가가 올라도 연금도 같이 올라갑니다. 유일한 단점은 빨리 사망하는 경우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오래 살 위험에 대비해야 합니다. 대략 팔십 세 전후부터 연기 수령이 유리해집니다. 구십이 세까지 생존하는 이십 퍼센트의 사람이 될 수도 있죠. 연기 수령은 노후 불확실성에 대한 최고의 보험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육십 대 자산관리의 핵심 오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건강관리, 인적 자산을 지켜라. 두 번째, 자산 운용 수익률을 무조건 낮추지 마라. 세 번째, 근로 소득 자산의 버퍼를 만들어라. 네 번째, 자산 경로 백두산 아닌 개마고원 곡선 설계. 마지막 다섯 번째, 연금 수령, 연기 수령은 최고의 전략이다. 이 다섯 가지를 잘 준비하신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든든하고 지속 가능한 자산의 흐름을 가질 수 있습니다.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